입시코리아매거진 프리미엄 서비스 상품을 소개할 입시코리아매거진 김미정입니다. 입시코리아 매거진은 웹과 모바일을 기반으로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기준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국내 구독자 삼십오만 이천삼백팔십칠 명에게 입시코리아 매거진의 컨텐츠가 전달되었습니다. 이러한 실구독률을 기반으로 입시코리아 매거진은 매월 청소년들의 트렌드를 조사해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으며 이를 뉴스 및 컨텐츠 제공과 프리미엄 서비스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웹과 모바일, 그리고 에스엔에스 실구독자를 기반으로 더 큰 세상과 만나고 있는 입시코리아 매거진의 프리미엄 파트너십 서비스 상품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웹과 모바일을 통해서 디스플레이 광고가 전달됩니다. 둘째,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한 디스플레이 광고가 노출됩니다. 셋째, 페이스북, 그리고 구글 플러스, 트위터, 유튜브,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컨텐츠형 네이티브 광고가 전달됩니다. 넷째, 동영상 입시 설명 컨텐츠를 전형별로 제작 전달합니다. 다섯째, 미리 가본 대학과 하늘에서 본 대학을 통해 대학을 소개합니다. 여섯째, 메시지 센터를 통해서 지원자와 합격자들에게 동영상 메시지를 전송합니다. 일곱째, 전국 대학교 입시 요강을 모아 고교 선생님과 고교생들이 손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디지털 입시 요강 프리미엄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여덟째, 모집 요강, 입시 설명, 경쟁률, 기출문제, 대학 뉴스 등 다양한 컨텐츠를 직접 수록할 수 있는 오픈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아홉째, 매월 에스엔에스 버즈량과 청소년 트렌드 조사 리포트를 통해서 변해가는 청소년 니즈를 적극 반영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 모든 오픈 플랫폼을 입시코리아 매거진과 함께 제작하게 되며 다양한 대학 컨텐츠는 시기에 맞춰 파트너십 대학이 원하는 지역별, 연령별, 성별을 설정하여 정확한 입시 홍보가 이루어집니다. 파트너십 관련 또는 컨텐츠 제작 관련 문의와 기업 스폰서십, 제휴 파트너십 문의 전화는 신사업팀 전화번호 공이 삼삼삼 칠공팔일로 문의하시면 더욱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입시코리아 매거진의 또 다른 친구가 되어주세요. 지금까지 입시코리아 매거진 김희정이었습니다.